좋은데 남향에 저 산이 있으니까 이쪽을 약간 피하면은 손이 좋지만은 이게 이제 그 동남이고 이게 남이거든요.
예. 예.
그러면 요것이 가장 좋다고. 이게 두 번째 좋고 이게 세 번째. 그게 남남동.
동향도 아니고, 얘가 동향이에요?
예, 남남동. 이게 동, 아니, 동 아니죠. 동남간이고 이게 동이지, 이게.
예, 얘가 동향이고,
예, 이게 동이고 이게 이제 동남이고 이게 남이면은 요로 안차라는 거지.
예. 아, 아, 45도가 아니라 22.5도.
예, 그러면 남남동이지.
22.5도.
그러면은 요 능선이 될 거예요, 내가 볼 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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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왜 이걸 하냐면은 남향집이 좋지만은 여기서 이제 오면은 요 중앙에서
예, 예,
해가지고 건, 간, 간, 진, 손 방향에 보통 이 대문이 와야 되는데, 대문이, 원래 대문이 일로 돌아야 좋은 거야, 남향집에.
예, 예, 예. 45도, 예.
근데 서쪽에서 돌으니까 이게 제일 좋다, 그지.
음, 음,
그건 이제 다음에 흙 팔 때, 그 업자가 말뚝 박을 때 내가 와야 되거든.
요걸 바라보라. 예, 예.
이 집 건물도 안 치는 거를 봐줘야 되니까.
지금 안 치는 게요. 지금 비슷해요. 우리가 지금 방향이. 선생님 설명하는 거하고 지금. 남향 아니고 동향 아니고 45도 아니고 더 썼으니까.
그러니까 남남동으로 해야 이 안부가 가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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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해, 지금요.
저 이쪽으로 하면 좋지만은 그래도 남향집이 좋으니까 남향 쪽으로 좀이라도 땡기를 주자, 그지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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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 상복만 피해가지고.
그러니까 원래는 100% 남향으로 하려다가 돌렸어요, 이렇게. 잘했죠, 보니까.
저 산 때문에요?
예. 조금 잘했죠.
누가 아는 사람이 그랬구나.
알아서 그런 게 아니고, <laughs> 요 집 때문에.
이 사람들이 도와줬어요?
아니, 요 집.